안녕하세요. 오늘은 쩌와 처의 모음 5개를 붙여보겠습니다. 먼저 복습부터 해볼게요. 꺼, 까, 깨, 꺼이, 꺼, 꺼으. 잘 기억하고 계시죠? 잘하셨습니다. 다음 커, 카, 케, 커이, 커, 커으. 어때요? 잘 기억하셨나요? 잘하셨습니다. 그럼 오늘 쩌 더하기 모음 연습해 보겠습니다. 쩌, 짜, 째, 쩌이, 쩌, 쩌으. 한 번 더. 쩌, 짜, 째, 쩌이, 쩌, 쩌으. 처 더하기 모음 연습해 보겠습니다. 처, 차, 채, 처이, 처, 처으. 한 번 더. 처, 차, 채, 처이, 처, 처으. 잘하셨습니다. 소리 내어서 읽어보세요. 짜, 째, 쩌이, 쩌, 쩌으. 차, 채, 처이, 처, 처으. 어끈.